안녕하세요. Modelist Choi의 CLO RnD 클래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waist yoke 블라우스를 제작해 보겠습니다. Waist yoke 블라우스 패턴 제작에는 CLO 라이브러리에서 제공되는 basic 티셔츠 패턴을 이용하겠습니다. 먼저 디자인을 확인해 봐야겠죠? 슬림한 실루엣의 블라우스이고 스탠드 카라가 있습니다. Midriff 부위에 yoke가 있고 가슴 아래에는 셔링이 있는 디자인입니다. 센터 front에는 사선으로 절개를 넣었습니다. 뒷판에도 midriff에 yoke가 있고 허리에 셔링 대신 다트를 넣었습니다. 뒷중심선에 단추 10개로 오프닝을 하였습니다. 소매상과 소매 부리에 셔링이 있는 퍼프 sleeve이고 넓은 cuffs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소매 단쪽에는 트임이 있는 디자인입니다. 그럼 이런 디자인의 블라우스 패턴은 어떻게 개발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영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허리에 yoke가 있는 블라우스를 제도하려면 기본 패턴이 있는 상태에서 변형하는 것이 훨씬 편리합니다. 그래서 CLO 라이브러리에 있는 여성 티셔츠 패턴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Garment 폴더에 여성 티셔츠 의상이 있죠? 더블 클릭해서 불러왔고요. 아바타 폴더에서 사용할 여성 아바타 찾아서 더블 클릭해서 아바타도 불러오도록 합니다. 시뮬레이션 해보면 어떤 의상인지 대략 확인할 수 있는데요. V 네크라인에 짧은 소매가 있는 티셔츠입니다. 2D창에서 패턴을 변형시킬 텐데 지금처럼 의상이 완성되어 있는 경우에 앞중심선과 뒷중심선이 합치게 되어 있는데요. 이 합치게 된 패턴은 분리해서 사용하는 것이 편리합니다. Trace 이용해서 앞중심선 선택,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자르기와 재봉합니다. 뒷중심선도 마찬가지 뒷중심선 선택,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자르기와 재봉합니다. 그러면 앞판과 뒷판이 각각 분리가 되었고요. 이 블라우스는 짧은 형태이기 때문에 허리선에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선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컷 하고요. 또 뒷판에서도 허리선 선택, 마우스 오른쪽 버튼 자르기 하겠습니다.
패턴 이동 변환 툴 이용해서 neckband 필요 없으니까 전부 선택해서 삭제하고 또 앞뒤판의 이 허리 아래쪽 부분도 모두 선택해서 삭제하겠습니다. 선분 길이 보기 활성화하면 이렇게 선분의 길이가 보이기 때문에 수정하면서 같은 길이로 제도되어야 하는 부분을 맞추기가 좀 더 편리합니다. 지금 보면 앞판은 옆선이 146, 뒷판은 140인데 같이 재봉되는 선이라면 길이가 같은 것이 더 정확해요. 그래서 뒷판 이 옆선을 6mm 길게 할 텐데요. 뒷판 이 허리선 선택해서 아래로 내리면서 Shift를 누르고 내리고요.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추가로 눌러서 6 입력하고 확인하겠습니다. 그러면 길이가 같아졌죠? 자, 이런 형태의 티셔츠가 되었고요. 그 다음 어깨선을 선택해서 모든 곡선점 삭제하겠습니다. 앞판도 마찬가지 모든 곡선점 삭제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 목엽점을 얼굴 쪽으로 이동시켜서 네크라인을 라운드 네크라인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점 선택하고 이쪽으로 이동하는데 컨트롤을 누르고 이동하면 어깨선 기울기 방향으로 연장됩니다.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동거리에 10mm 입력하고 확인하겠습니다. 어깨선은 앞판 어깨선과 뒷판 어깨선이 같이 재봉되어야 되죠. 그래서 뒷판 어깨선도 동일하게 이 점을 선택해서 컨트롤 누르고 목 쪽으로 이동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10 입력하고 확인하겠습니다. 뒷목점도 위로 10mm 올리도록 할게요. 선택해서 컨트롤 누르고 위로 올려도 되고요. 지금은 수직으로 올리니까 Shift 누르고 올려도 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10 입력하고 확인하고 AI 곡선이기 때문에 곡선 선택하면 이렇게 방향키가 나오게 됩니다. 이 방향키 이용해서 네크라인의 형태는 예쁜 모양으로 수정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앞판 네크라인도 지금처럼 V 네크라인이면 안 되겠죠? 위로 좀 올리도록 할게요. 위로 쭉 올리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동거리 창에 50mm 입력해서 이동시키겠습니다. 그리고 방향키 이렇게 조절해서 곡선의 형태를 수정합니다. 그리고 시뮬레이션 하면 이제 라운드 네크라인이 되었죠.
다음으로 이 디자인은 어깨선이 좀 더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소매가 퍼프 슬리브이기 때문에 어깨선이 좀 더 안으로 들어가서 안쪽에서 퍼프가 시작되어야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헐렁한 상태이기 때문에 여유분도 좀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옆선 선택해서 안쪽으로 이동하는데 Shift 누르고 이동할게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동거리는 10mm 입력하고 확인하겠습니다. 뒷판도 동일하게 안쪽으로 넣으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10mm 안으로 넣었습니다. 패턴을 변형하면 바로 시뮬레이션을 해서 이 변형한 분량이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디자인에 적당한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깨선 안으로 넣기로 했죠. 어깨 끝점 선택해서 안쪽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컨트롤을 누르고 이동을 하면 어깨선을 따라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25mm 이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도 안으로 좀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Shift 누르고 이렇게 안으로 이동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보고 한 13mm 정도 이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곡선 모양을 봐서 좀 더 수정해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방향 키들을 이용해서 곡선의 형태를 자연스러운 진동둘레 형태가 나오도록 수정합니다. 앞판 어깨선과 뒷판 어깨선이 재봉되어야 되기 때문에 앞판 어깨선에 수정한 것과 동일하게 어깨선을 수정해야 합니다. 이 점을 선택해서 안쪽으로 넣는데요. 컨트롤 누르고 이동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25 확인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안쪽으로 이렇게 이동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13mm 정도 먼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곡선의 형태 좀 수정해 보고요. 이 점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안으로 이렇게 이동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한 4mm 추가로 더 넣어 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시뮬레이션을 하면 이렇게 변형된 상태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허리에 요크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요크를 만들어서 재봉을 하려면 길이가 좀 더 짧아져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밑단을 앞뒤판 양쪽 모두 선택해서 위로 올리겠습니다. Shift 누르고 위로 올리는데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20mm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허리 안쪽으로 Shift 누르고 역시 안쪽으로 이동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이동 거리는 10mm로 하겠습니다. 뒷판에도 동일하게 10mm 안쪽으로 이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 패턴 툴 이용해서 허리 요크를 그립니다. 가로는 165, 세로로는 60 정도 하겠습니다. 뒷판에도 같은 사각형으로 요크를 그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뒤판 모두 같은 사이즈로 요크를 그려 놓았고요. 동시 수정 패턴 복제 대칭으로 패턴과 재봉선 해서 동시 수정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앞판 요크는 좀 더 위로 올라온 형태였죠. 위쪽이 여기가 이제 약간 사선으로 잘린 상태였어요. 그래서 이 점도 위로 선택해서 올리는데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저는 30mm 정도 올리도록 하겠고요. 그럼 요크도 동일하게 위로 이렇게 이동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30mm 이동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곡률 수정 툴을 이용해서 이 선을 곡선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럼 요크도 동일하게 비슷한 형태의 곡선으로 만들어야겠고요. 점을 클릭하면 이렇게 방향키가 나타나죠. 방향키 이용해서 곡선의 형태를 수정해서 원하는 곡선의 형태로 만들어 놓도록 합니다. 선분 재봉 이용해서 요크와 바디스를 재봉하고 또 요크의 앞중심선, 요크의 옆선, 요크의 뒷중심선 이렇게 재봉합니다. 뒷판도 요크와 허리선을 재봉해 놓도록 합니다. 요크는 심지를 부착하는 것이 좋겠죠? Bonding skiving에서 심지 접착 bonding on 합니다.
요크 위치 맞춰서 배치하도록 하고요. 뒷판 요크의 경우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좌우 뒤집기 뒤로 이렇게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시뮬레이션 하면 요크가 재봉되겠죠. 요크가 지금 옆선이 수직선이기 때문에 허리는 약간 가늘고 위는 길어진 그런 허리선 모양에 맞는 형태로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패턴 벌리기 선분 툴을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늘릴 선분의 시작점과 끝점을 클릭해 주세요가 나오죠. 늘릴 선분의 시작점과 끝점을 선택하고 다음으로 기준 선분의 시작점과 끝점을 선택하라고 나올 겁니다. 이렇게 선택을 끝내면 어느 쪽으로 늘릴 건지 방향과 함께 분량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우리는 지금 방향이 반대쪽이 되었어요. 그래서 방향을 화살표 방향 확인해서 내가 늘어날 방향을 확인해 주어야 되겠고요. 늘릴 선분의 길이도 입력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해서 확인하면 되겠죠. 뒷판에도 같은 작업 하겠습니다. 늘릴 선과 기준선 이렇게 선택한 다음 방향 확인하고 늘릴 분량을 입력해주고 확인하겠습니다. 그리고 시뮬레이션을 하면 허리는 약간 가늘게 그리고 위쪽으로 갈수록 벌어지는 그런 일반적인 midriff 형태의 요크가 완성됩니다. 물론 여기서 허리를 좀 더 가늘게 해도 돼요. 그런데 저는 너무 가늘면 비현실적일 것 같아서 이 정도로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여기 재봉선 삭제할게요. 자, 재봉선을 삭제하는 이유는 지금 상태에서는 만약 우리가 입자 간격을 5로 바꾼 상태로 만들어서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이렇게 셔링 분량이 전체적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셔링 효과가 별로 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 우리는 notch를 줘서 셔링 분량을 한 곳으로 모아주는 그런 작업을 하려고 해요. notch를 이용해서 허리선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중심에서부터 50mm의 notch를 줄 거고요. 이 notch랑 동일하게 요크에도 같은 위치에 50mm 위치에 notch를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쪽에도 마찬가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번에는 70mm의 notch를 표시할게요. 여기도 70mm의 notch 표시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선분 재봉으로 다시 재봉을 하면 되겠고요. 재봉선은 삭제하고 선분 재봉 이용해서 너치 사이를 이렇게 나눠서 재봉을 해주면 길이 차이 나는 분량이 여기에 모여 있게 돼요. 그래서 이 부분만 셔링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되죠. 대신 길이가 서로 다른 선이 재봉이 될 때는 고정되는 선의 비율을 고무줄에서 비율을 100으로 해줘야 이 선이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반대쪽에 셔링이 생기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뒷판의 경우에는 셔링을 만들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기 재봉선 선택해서 삭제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 여기에 점을 추가해서 다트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점 추가 선분 나누기 툴 이용하고 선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균일하게 나누기 해서 2등분 하겠습니다. 지금 선분의 길이가 여기는 201이고요. 이쪽은 175니까 25mm 차이가 나죠. 그럼 25mm 분량의 다트를 만들어주면 되는데 중심점 기준으로 양쪽으로 25mm니까 2분의 1에서 12.5mm, 이쪽에도 12.5mm의 점을 추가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점을 위로 올리면 다트 형태가 되겠죠? Shift 누르고 위로 올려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하고요. 150 정도 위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선분 재봉 이용해서 다트 두 선은 재봉을 하고 또 이 선 선택해서 Shift 누르고 하나, 둘. Shift에서 손을 떼면 1대 N 선분 재봉이 완료되죠. 이제 시뮬레이션 하면 뒷판에는 셔링 불량 없이 다트로 미끈한 형태로 완성되겠습니다. 소매가 지금 이 몸판을 방해하는 상태예요. 그래서 소매 두 개는 비활성화 패턴과 재봉선 해서 완성 상태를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놓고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카라를 그릴 텐데요.
카라는 네크라인 길이에 맞춰서 그려야 되기 때문에 선분 길이 보기를 꼭 하시는 것이 좋고요. 다각형 패턴 툴 이용해서 카라 높이는 45mm로 해서 하겠습니다. 시작점 클릭하고 Shift 누르고 아래로 이동, 마우스 오른쪽 버튼 45 엔터 하고요. 또 Shift 누르고 왼쪽으로 이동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98.4 엔터 하겠습니다. 그 다음 Shift 누르고 또 왼쪽으로 이동, 마우스 오른쪽 버튼, 앞판 네크라인이 113.6이죠. 113.6. 이건 사용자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본인 네크라인 길이에 맞춰서 패턴을 그리셔야 합니다. OK 하고요. 위로 올려서 위쪽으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 45 입력, 또 오른쪽으로 Shift 누르고 이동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113.6 확인하고 시작했던 점을 한 번 더 클릭하면 다각형 툴이 완료됩니다. 다음 앞중심선 선택해서 위로 좀 이동할게요. Shift 누르고 이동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서 이동 거리는 15 확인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 점은 안쪽으로 좀 넣도록 합니다. 한 9mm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Shift 누르고 이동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X축으로 9mm 입력 이동하고 Y축으로는 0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하면 이렇게 사선이 되었고요. 이 선의 길이는 뒷중심선과 동일해야 되니까 45mm로 길이 조정하겠습니다. 45 입력하고 방향을 확인해야 되는데 여기는 위치가 맞아요. 여기가 지금 변경돼도 되는 위치예요. 그래서 방향을 반대쪽으로 해서 확인하겠습니다. 곡률 수정 툴 이용해서 이 선과 이 아래쪽 선을 둘 다 곡선으로 만들고요. 점선 수정 툴 이용해서 곡선을 선택하면 이렇게 AI 곡선의 방향키가 나오니까 이 방향키를 이용해서 곡선의 형태를 다듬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해서 카라가 완성이 되었으면 카라는 역시 심지를 부착하는 것이 좋겠죠. 심지 접착 bonding on 해주고 동시 수정 패턴 복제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선분 재봉 툴 이용해서 뒷판 네크라인, 앞판 네크라인과 재봉하고 뒷중심선 재봉, 또 앞중심선도 재봉합니다.
카라는 배치 포인트로 배치하는 것이 좋겠죠. 배치 포인트 보기 해서 2D창에서 선택하는 것이 편해요. 이게 지금 뒷판이라고 생각을 하면 아바타의 오른쪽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오른쪽에 있는 점을 클릭해서 배치하고 시뮬레이션 합니다. 이렇게 카라가 완성이 되었죠. 카라도 입자 간격은 5, 개별 두께 충돌 1, 개별 두께 렌더링 1 수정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허리에 요크가 있는 블라우스의 몸판과 카라까지 완성하였습니다.